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준비 끝. 준비 끝. 제가 오늘 좀 일찍 왔는데 <laughs> 그래서 주차 자리가 많았거든요. 근데 굳이 굳이 저희 건물 앞에 대고 싶어가지고 주차하다가 예, 이 도로 안내봉을 박았습니다. <laughs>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굳이 굳이 제일 가까운 자리에다가 된다고 오버하다가 예, 박, 박았을 때는 사실 잘 몰랐고 이제 <laughs> 후진 주차하려고 후진하니까 갑자기 쟤가 띠용 하고 올라온 거예요. 그래서 속으로 어, 좀 웃기네 하고 이렇게 후진하려고 옆에 보니까 아, 다른 차가 기다리고 있었다. 음, 내가 저거를 가만히 서 있는 저거를 박는 거를 어, 누군가 봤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
갑자기 부위가 맛이 갔어요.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오전에 그렇게 하고 오후에도 계속 수정해야 했어요.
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.
응.
어, 언니 닮았다.
근데 두 명이면 알지? 엄청 오래 걸린다?
응.
빠밤.
빠밤, 빠밤, 빠밤 있어?
아니, 빠밤 없어. 근데 유리야, 너 소리 좀 나온다? 두 쪽 다 낀 거 맞아?
진짜? 응.
너 소리 너무 크게 한 거 아니야? 그 찹찹찹 하는 소리 다 들려.
그래?
응. 빨리 십 초 남았어.
나 안 할 건데. 나 할 거 없는데.
먹어. 나도 없어.
Hey, are you hungry? Yes, I'm hungry.
빠밤! <laughs>
아! 아!
한 판 더? 가보자구. 수영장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아요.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. 첫날이라 조금 딸림. 안녕하세요. 네.
왜 밥 먹을 준비하는 거야 지금?
어, 마음 진정시켜야지.
<laughs> 부은 나의 얼굴. 너무 웃기게 생긴. 근데 원래 이렇게 하면 다 같이 잘 내밀어주는 거야. 계세요? 어. 안 걸었어요.
장난이지.
다시 해봐.
싫은데?
하지 말라 할 땐 하고, 야 그럼 하지 마. 아까 그 오리 소리 다음에 낸 거는 강아지 소리야?
응. 아, 잠깐. 아, 왜 이렇게 안 나지?
잘 나는 거 같은데? 닭 아니야?
닭이야.
개라며.
응. 이게 개야.
어때? 오늘 신경 쓴 거 치고 왜 이리 평범하다. 말 안 해도 퇴근 얼굴. 얼굴이 약간 상했다. 너무 피곤해.